지금 이 넓은 공간에 지금 칸칸이 나눠져 있는 것들만 해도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이걸 최소한 간소화 시켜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충남 예산에 있는 삽티 마을이라는 곳에 가고 있어요. 며칠 전에 주민분들께서 저희 에코팜 농장을 찾아주셨는데, 이분들이 협동조합을 만드셔서 새로운 소득 작목을 통해 부가 수익을 창출을 하시려고 저희 에코팜 농장을 찾아주셨어요. 제가 삽티 마을에 가는 이유가 관상닭을 통해서 그분들이 소득 창출을 할 수 있도록 컨설팅 해드리러 가고 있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저번에 이제 왔다 가시고 나서도 병아리를 분양을 해드리면은 아무래도 동네에서 예산이나 이런 것들이 부담스러우실 것 같고, 그냥 차라리 저희 에코팜에서 지원을 해서 그냥 나중에 부화 잘 돼가지고 번식 많이 시키면은 그때 이제 저희가 그냥 좀 매입을 하면은 좀 자연스럽게 이제 정착할 수 있겠구나 그냥 생각을 한 거거든요. 네.
저희가 그렇게 해주시면 좋죠. 지금 우리가 좀 우왕좌왕하니까.
<laughs> 여기 뭐 자녀분들이 와서 농사 짓거나 하는 없어요?
그럴 사람이 제일 아쉬운 게 인적 구성은 잘 돼 있어요. 일하는 분들은.
네. 아예 없어요 마을에 그러면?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어.
그 이제 나가 있다가 도와주러 왔다가 하지.
잠깐 도와주러 오면, 네.
예.
주말에.
정주하는 사람은 없다고.
아.
그래서 우리 이 나라 도움 아시잖아요.
네, 이 나라도 복잡하죠.
주말마다 이 사무실에 여기다 컴퓨터를 놓고 주말마다 알바를 써서 했어. 도저히 내가 교육을 다니면서도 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열심히 했거든. 우리 컨설팅 할 때도 업체들 와서 그러고 했어.
그런 거 힘들어가지고 뭐 안 받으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예. 가만히 생각하니 이런 거 한번 받아보는 것도 우리한테는 어차피 앞으로 나가려면은 이런 기업 진단을 안 받아봤잖아.
음.
그래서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속으로 들어가고 좋다 이렇게 하자 해서 석 대표한테 전화했었던 거예요.
네네. 음.
석 대표님이 아마 이렇게 오케이 그렇게 안 해줬으면 우리는 안 했어. 아무튼 그래도 흔쾌히 해주셔서 우리가 좀 쉽게 가는 거지.
뭐 이 사업을 떠나가지고 지금 하고 계신 일들이 좀 지속 가능하고 수익원으로 또 다 각자가 보상받을 수 있는 쪽으로 또 이렇게 돼야지. 지금 여기 모이신 이유가 또 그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 제가 뭐 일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다고 하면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거니까, 이제 뭐 관상닭 지금 저번에 보고 가신 거 마음에 든다고 하시는 거 언제 시간 나서 오시면은 어, 관상닭도 지원해드리고 할 테니까 한번 재밌게 열심히 잘 해보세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네네.
현장으로 가죠.
이거 벌써 닭 우는 소리가 들리네요.
고란 이렇게 싸운다고? 들리죠. 어.
이제 사과가 거의 우리가 십오 년 계획하고 내려왔는데 십이 년이 돼버렸어.
네.
그래서
이것도 어느 일정 연수가 되면은 또 다시,
네, 갱신해야 돼. 우리는 이제 갱신 안 하고 그냥 닭용으로 <laughs> 키우려고.
네. 아, 또 이거 다 캐내고 다시 심고 하려면 힘들잖아요.
에이, 이제 우리가 나이가 넘어서 안 돼, 이제. 그 저쪽에다가는 이미 자르고 우디나물 심었다니까, 닭 먹이용으로.
나오면 닭들이 많이 그래도 어제 작년에도 뿌리 많이 흩어졌네.
벌레 잡느라고.
원래 잡아먹.
예, 그렇게 해주면 사과나무 다 타고 있지 뭐.
오늘은 안 남았어. 응, 이제 좀 이따.
아, 이거 닭들이 다 이렇게 바닥에 헤쳐놓고 한 거구나.
예, 했잖아. 예. 그런데도 알도 나고 막 그래요.
여기가 맞닭 키우는 장소예요?
예, 예, 대표님.
오.
하나는 나 아까 하나 나왔었나?
몇 개월 됐어요?
백십 일 됐나?
백십 일. 출하할 때가 된 건데. <laughs>
이번에 다 이제 출하해야지.
맞다리 이게 성장률이 굉장히 높더라고. 금세 크고 커.
음.
알도 클 줄 알았더니 알은 크지 않다 그러네.
네. 그것도 그렇고 산란율이 낮아요. 맞닭은 육계용으로 개량이 돼서 산란율은 낮고 성장률은 빠르고.
음.
아니, 아까 한 마리
실제로도 이렇게 방사해놨다가 다시 들어가고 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지.
하나 들어갔어.
생각보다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좀, 그쵸?
네. 여기는 청계네요. 여기 청계 사육장이에요. 이렇게 다 칸칸이 또 관리를 하시고 계시네요. 여기도 이렇게 구역을 다 나눠주신 거예요?
다 나눴어.
아, 저 끝에는 뭐 관리사예요?
제일 메인 처음에 키운 닭이 거기에 있어, 지금.
아,
얘들 그걸 못 가게 해야지.
예, 가도 다 처음에 이제 청계하고, 저거하고 이제 구획구획 해갖고, 나름대로 이제 한다고 이렇게 남겨놨거든.
네네. 음,
얘들이 하나, 둘, 셋, 넷, 열 마리. 아홉 마리요.
구역이 한 세네 군데 되는 건데, 한 네 군데 되는 것 같은데요?
저 위에도, 저 위에도 있어요. 많아요.
아, <laughs>
<laughs> 저 위에도 있어요. 여기.
닭카페. 커피를 파는 곳인가요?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지금 먹이 주는 것도 그렇고 물 주는 것도 그렇고 다 분산돼 있잖아요.
키웠는데. 그쵸.
이거를 통합시켜야 돼요. 그래야지 관리하기가, 매번 오실 때마다 여기 칸 먹이 줘야 되고 저기 가서 먹이 줘야 되고 하니까 품종의 수를 줄여서 단일 품종으로 가면은 먹이 주는 거나 급수하는 거나 한 장소에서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나는, 우리는 그게 이제 품종 자체는 청계하고 두 종류밖에 안 돼요.
네. 예, 예.
크기가 다르면 싸움 붙고 이래서 그 이때 부한 게 이쪽 키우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키웠거든.
음. 아니, 지금 뭐 여기 보면은 전체적으로 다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잖아요.
지금 섞여서 청계하고 이거는. 그쵸.
지금 이 넓은 공간에 지금 칸칸이 나눠져 있는 것들만 해도 관리가 제가 봤을 때 이쪽 칸, 저기 칸, 여기 칸, 저 위에 칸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관리를 하셔야 되는 게 너무 많잖아요. 네. 이걸 최소한 간소화 시켜가지고 일을 좀 줄이셔야 돼요. 생산량은 늘리고. 방목장을 전체적으로 쓰시고 생활하는 공간, 사육장은 한 군데만 지정을 해 놓으셔가지고 한 군데서 이제 사육을 하고, 방목장은 그냥 전체적인 섹터에서 돌아다닐 수 있도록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환경을 보니까. 그리고 관리가 필요한 품종은 방목을 하지 말고 차라리 아까 그 하우스 있잖아요. 하우스에서 관리 사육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맞닭보다도 이제 여기에서 부가가치를 좀 많이 낼 수 있는 거. 아니면 차라리 계란 생산의 목적이 좀 크다 그러면 백봉오골계도 괜찮아요.
이제 여기 조금 일부 해봤거든요.
네.
알도 작지.
네.
이것도 작지. 아직 인지도가 이쪽에서는 안 돼서 백봉은 제가 집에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키우고 있어요.
음. 계란, 계란 맛으로 봤을 때 백봉오골계 맛이 훨씬 고소하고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 많이 와. 그래서 그냥 만나기로 했잖아.
와, 날씨 너무 좋다. 저희 지역도 시골이긴 하는데 여기 오니까 힐링되는 것 같아요. <laughs>
여기 공기 좋지 여기요.
음.
더 따서 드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진짜 시골 커피다. <laughs> 이게 그 블랙 한 티스푼에 설탕 한 국자 아니에요? <laughs> 약간 그 시골 레시피.
모르겠어요.
아, 이거 에코팜에서 팔아야 되겠는데. <laughs> 네.
그럼 인기 짧고.
여기 닭 카페인 이유가 있었네요. 네. 일단 현장에서 어느 정도 이제 얘기는 마무리가 됐고요. 저희 아까 모였던 장소에 다시 가서 이제 내용 정리 끝내고 이제 마치도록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다시 저희 에코팜으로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복숭아, 또 바로 교육장 옆에 있는 복숭아 나무에서 복숭아 바로 따주셨는데 저 뒤에 차량 뒤에 보면은 한 박스 챙겨주셨어요. 정말 동네 분들이 <laughs> 너무 인심도 좋으시고, 그리고 특히나 같이 이렇게 협동체로서 또 마을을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게 너무 보기 좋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한편으로는 또 부럽기도 하고, 저한테 너무 오늘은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 됐고요. 그리고 지금 삽티마을 협동조합에 어, 계신 마을 주민분들이 또 지속 가능하고 수익을 창출하실 수 있도록 열심히 같이 도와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이제 진천으로 떠나보겠습니다. Let's go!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